one hundred twenty-one.
응.
Concern, concern, concern,
아, 아,
concern.
아,
No, C O N C E R N, concern, concern. Concern이 뭐야?
concern, 뭐 강의?
음. 관심이 있다 이런 말이야.
관심 있다.
I concern you. 그럼 나는 관심 있어 이런 말이야. Verb to be about.
뭐 be about, 어, 어, 관심 있다.
음. 그렇지.
To be about, 그것에 대해,
어. 음.
아,
아니, be가 뭐야, be가.
be 있다.
About은.
About, 아,
음. About이 뭐야?
아,
About이 뭐냐고. <laughs> 이거 옛날에 했잖아, 처음에.
응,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About이 뭐야? 어? 그, 그, 그것에 대해서 그 있다. 그래가지고 about이 관심이 있다. 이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에 대하여 그 뭔가가 있는 거. 그래서 concern이 된 거야. 어, about이 뭐가 합쳐진 거랬어?
뭐지? 아, 에이비하고 out,
어, 에이비가 뭐야?
에이비,
어.
어, 뭐가 바뀌었더라.
그러니까 에이비 그 근처라는 말이고 아웃이 바깥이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바깥 근처에 있는 것.
음,
그래갖고 뭐뭐의 내용, 뭐뭐에 대하여 뭐 이제 그런 그런 비슷한 거 이제 이런 느낌이 있다고 about이.
음, 음,
그래 그 그런 비슷한 거에서 내가 음. 있는 거 그래 관심이 있다. 이제 이렇게 가져온 거야.
음, 음,
자, example.
음.
This story
This story concerns a man who is
uh, concerns a man who is wrongly, wrong, W R O N G L Y, wrongly,
long, 어, R O N G, 어, 어,
어, wrong, 어, 그렇지. 음, wrongly imprisoned,
임,
im, I am, imprisoned, prison, son, imprisoned. 발음 나는 대로 해줄게요. 음, 자.
음. 이 이야기는 관심 있어요.
음, 음,
한 사람이, 남, 그지?
음.
남자가, 한 남자가 관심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관련되어 있어요.
관련되어 있어요.
음, 이 이야기는 관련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한 남자가
그 사람은 음, wrongly 잘못돼서
그 사람은 wrongly, 그렇지, 잘못되어서 imprisoned가 뭐야?
in prison 석방?
그렇지, 그렇지.
음, prison이 감옥 가다는 거니까.
그렇지. 아이, 잘하네.
그러니까 그 반대니까
그렇지.
석방된.
음. 그러니까 잘못 음, 어, 석방된 사람들이 관련이 있어요.
음, 음.
이런 말이야. 자, one hundred twenty-two. Conclude.
Conclude.
음.
왠지 들어본 적이 있다.
Conclude가 뭐야?
아, 대회?
땡. 자, 옆에 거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뭐지?
Verb to come to an end.
뭐, to come on, to an end?
To an, A N, N, end, E N D. 어, 그렇지.
E N D?
E N D, 어, end. 어.
음,
To come이 뭐야?
to come 오다.
그렇지. To an end는?
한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오는 게 뭐야?
끝까지 오는 거?
어, 끝이 온다.
인생.
야, 끝내다. 그 뭔가 쭉 하는데, 야, 이제 끝난다. 이, 이것도 이거 이제 아, 시가 다 끝나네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끝내는 거 되는 거야. 그게 conclude야. 그 conclude가, 그, conclude가 뭐가 합쳐진 거다?
Con 하고 음, con?
Con 플러스 clude야. Con이 뭐야? Con이 come이야, come.
음, come.
Complete. 그 완전히 이런 말이고, clude는?
음, 음. Clude, include?
그래, include 돼. Clude가 close하고 똑같은 거야.
Close?
Close. Close하고 똑같은 뿌리라고, 어원이라고.
음, 음, 음.
Close가 뭐야?
Close? 뭐 닫히다?
어, close가 뭐야, close?
다, 닫히다?
어? 그렇지.
음.
그러니까 완전히 닫힌다. 그래서 끝난다 된 거야.
어, close 하니까 이게 <laughs> 비슷한 게 나오네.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close 하면 전혀 다른 말 같은데, 그, 유럽 말은 왔다리 갔다 했잖아. 그 로마 말들이.
음,
그러니까 이 나라 갔다가, 그러니까 철자가 조금 조금 비슷한데, 아무튼 clude를 보면 close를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아, 완전히 끝냈구나. 그러니까 완전히 닫혔구나.
음,
그 끝냈다가 된 거야.
음.
Include도 아까 있었잖아. Include가 뭐야?
Include?
음.
뭐, 보- 포함하다 그렇게 써야 되나?
그러니까 안에, 안에서 끝내다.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포함하다. 안쪽으로 넣어, 넣어놓고 문을 닫는 거야.
음.
그래서 포함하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옛날에 castle 같은 성이 있으면 그 옛날에는 그 성에 들어가려면 출입증도 있어야 됐고 그 뭐고 그 시간도 있었단 말이야.
어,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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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문지기가 성지기가 있으면 여섯 시 정도까지만 서 있고 여섯 시 넘어가면 문을 닫아버린다고.
음, 음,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히면 포함이 되는 거고
음,
그 안 들어오고 문 닫아버리면 포함이 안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include가 포함하다가 되면 exclude는 뭐야?
Exclude?
Exclude. Ex가 뭐야?
그럼 포함하지 않은, 어,
그렇지. 그러니까 제외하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짝짝짝짝 이제 그림이 그려지지?
음. <laughs>
음, 그러니까 아무튼.
다 역시 그림이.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왜냐면 이 말들이 만들어질 때 그 시대 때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그림을 그냥 말로 나타낸 건 거야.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쉬운 거야.
음, 음,
지금 보면 이거를 그냥 한국말로 자꾸 외워놓으니까 돌아서면 까뭇까뭇한데 아닌 거야.
음, 음,
그때 중세 유럽 시대 성 같은 게 있었고 그 안에 성직이 그 일본 만화책 보면 그런 배경이 많이 나오잖아.
음, 음, 음,
그 충분히 상상이 가잖아.
음. 그니까 무슨 그 이집트 문자나 그런 거에 뭐 발전판이라고 생각하면 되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
이제 그, 그거를 그 어디고 이렇게 글자로 나타낸 거고, 중국말도 그렇더라고.
음, 음,
중국말도 처음에는 다 그림으로 나타냈다가 이제.
음. 처음에는 더 그러, 다 그런데 너무 확장돼가지고, 음, 음, 음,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이제 사람이라는 게 자꾸 복잡해지니까. 자, example.
음.
We concluded
We concluded
the meeting
the meeting at eight
at eight, eight o'clock
eight o'clock
with a song.
with a song.
음.
어, 우리는 끝냈어요.
자, 해서, 음. 그렇지.
그 만남을 여덟 시에 그 한 노래를 가지고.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아,
그러니까 노래를 하고 끝냈다 이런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곧 마치니까 노래 부르고 마칩시다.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야.
음,
one hundred twenty-three.
음.
Condition. 음, condition이 뭐야?
Condition 뭐 상태였나 뭐였나.
그렇지. 어, 잘하네.
음.
Noun. A state of being or existence.
Noun, a state of being or existence.
음, 자, 해석해 보세요.
어, 일단 상태라 해놓고 한 뭐야 state 이것도 그거 아닌가?
음, 음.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condition하고 state하고 비슷한 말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어, 음, 음, 있는 것에 음, 또는 existence 밖에 나오는 거?
그렇지. 음. 어, 이거 여러 번 했다.
뭐야?
야, 밖에, 이거가 밖이라 했고, 에스티가 stand를 했잖아.
음, 에스티 아 밖에 서 있다.
어, 밖에 서 있는 게 뭐야? 어. 엄마가 이제 아가 뱃속에서 착 나와갖고 밖에 이제 태어난 거 있잖아.
어,
밖에 나와가지고 엄마 뱃속에서 나와갖고 서 있는 걸 뭐야?
출산
존재하다, 존재하다.
존재하다.
그렇지.
아, 존재 하는 음, 음, 다음 어, 그럼 그냥 being을 조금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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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존재하다. 그러니까 존재가 된 거지. 어. 음. 음. 자, example. 고상한 말로 한 거야. 그러니까 being은 우리 한국말로 쓰면 있음, 이렇게 보통 있는 것, 있음으로 보통 번역을 하고, 왜냐하면 원래 영국에 있는 말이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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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existence는 유럽에서 로마 말, 라틴어가 온 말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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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한자 같은 말이라고. 그래서 존재라는 한자 말을 그 표현을 한 거라.
음, 음. 그니까 그러면 뭐 뭐지 being이 아빠는 여기 있다 같은 거고 existence는 신은 저기에 계신다 <laughs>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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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러니까 뭐 그렇게도 많이 쓰지. 왜냐면 이제 라틴 글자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똑같은 말인데 차원이 좀 약간 다른 어려운 말이 되는 거지.
음, 음.
자, example.
Example.
The astronauts
The astronauts
음, soon got
soon got
used to the condition of
used to the condition of
weightlessness.
weightlessness.
음, weight 다 붙이는 거. weightlessness 한 단어야.
어, 음,
weight W E I G H T.
W E I G H T.
어, weight less less.
어, 아, 음,
어. 자, 해석해 보세요.
그 뭐지 이거 철자 맞나?
음.
Astro A S
A S. 음. 발음 나는 데 해줄게. Astro nauts.
음, 음, nauts
Astronauts.
N O A 뭐 nauts
음. 아, 아, A. A S T R O N A U T S.
어, 음, 음, 아, 우주, 우주 비행사들은
Astro, astronaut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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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곧 얻었어요. 뭐지? 왜 used가 나오지?
Got used to가 익숙해졌다.
음, 음, 익숙해졌어요.
그런 말이야. 어.
했어요. 그 상태.
음, 음,
Weightlessness.
음. Weight가 뭐야?
Weight 무게.
Less는.
어, 뭐 줄어드는 거?
그러니까 무게가 줄어드는 게 뭐야?
음, 무게 줄어드는 거?
무게, 무게가 쭉쭉 줄어들어가 없어지는 게 뭐야?
감량? 체중? 체중 감량.
무중력.
아. <laughs> 참.
그러니까 weightlessness가 무중력이라고. 그러니까 무게가 느껴지는. 그러니까 무게라는 것도 우리가 보면 몸, 그 체중이 있어갖고 무게가 단다 하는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
음, 음, 음,
그, 그 지구가 그, 그 어디고 중력으로 끌어당겨서 그렇다는 거야.
음,
그 힘이 없으면 중력이 느껴진다, 안 느껴진다?
음. 안 느껴지죠?
안 느껴진다, 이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뭐 이런 무게 같은 것도 다 그냥 지구 중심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달이 뭐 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 했다.
음,
이가 그 각 별나라마다 그 중력이 다르다 했잖아.
음. 그래서 무슨 지구를 일지라 넣지 않나? 뭐, 일 gravity인가 뭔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리고 astronaut 요거는 무슨 말이야?
아, 아.
우주 비행사잖아. 왜 우주 비행사가 됐노, 이게 astro?
Astro?
어, astro가 뭐야? 음.
Astro, 아,
Astro가 별이야, 별.
별? 아,
그리고 nuts가 뭐, 뭐, 하는 자 해갖고, 이제 우주 비행사가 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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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별에 관련된 자, 직역을 하면 그런 거야.
<laughs> 아스트로에서?
Astro에서 뭐가 나왔다? Astro에서 R을 빼봐.
아, 스트로?
Stro가 뭐야?
Strong?
스트, 스타가 된 거야.
스타? 아,
Astro에서 아가 빠지고 straw가 스타가 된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니까 보통 아는 이제 모음이라서 조금 빠진다고. 그러니까 straw에서 스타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스타라는 말이 그 영국 역사를 보면 영국의 역사가 원래 그 네덜란드 요쪽에 네덜란드라는 거 바이킹족들이 쳐들어왔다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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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앵글로 색슨족들이 이제 만든다고.
음, 음, 음,
그래 그때 초창기에 했던 말이 스타인 거야. 근데 초창기 이제 라틴어 변두리 말자고 astro는 라틴어잖아.
음, 음,
나중에 이제 들어온다고.
음,
그러니까 이제 약간 뭐 우리 한국말인데도 그 어디고 북한에서는 뭐 함경도에 있는 말, 뭐 서울말, 부산말 이게 어원은 같은데도 약간 다르게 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건 거야 이게. 그러니까 astro에서 아가 빠지면서 straw가 됐고 스타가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스타가 더 영국 입장에서는 더 근본적인 말이고 이제 나중에 들어온 말인 거지.
음, 음,
이제 이렇게 다 연결이 돼. 그러니까 처음에도 나도 astronaut 그 뭐- 뭔가 대단한 말이라고 이게 잘 안 외워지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근데 오늘 보니까 스타인 거야.
음.
<laughs> 뭐 별 말이 없어. <laughs> 자, 백이십사.
근데 저는 저 게임에 나왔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는 것 같는데 이제 이참에 네가 저기 스타하고 연관된 줄은 몰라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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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그냥 astronaut가 우주비행사라는 말은 알아. 근데 왜 우주비행사인지는 모르는 거야.
음, 그쵸.
근데 이제 astro가 야, 야, astro 뭔데? 그럼 아이들이 게임하는 애들은 우주비행사 아이가? 그걸 왜 우주비행사인지 아나? 그거는 모르는 거지. 아, 스타하고 astro하고 연결이. 그러면 이제 짝짝 연결이 된다고. 그래, 그게 영어 공부가 재밌다고. 자, 백이십사. Conduct.
Conduct.
음.
아, 뭐지, 많이 본 것 같은데.
Conduct가 뭐야?
Conduct.
음.
아, 뭐였죠?
자, 옆에 거 보고 캔도 집으세요.
그러게요.
Verb.
Verb.
To direct or lead.
To direct or lead.
음.
어,
음. Direct가 뭐야?
direct 이끌다? 뭐야? Lead가 이끌다고.
Lead가 이끌다고 direct는 음, 직접 하다.
음. Direct 직접? 뭐, 음.
직접 하거나 이끄는 걸 뭐라고 하노?
직접 하거나 이끄는 거?
음, 행동하다.
네? 행동하다.
음.
행동하다.
아,
그러니까 직접 하는 게 행동하는 거잖아.
음, 이끌다.
음.
음.
그 conduct도 뭐야? Con 플러스 duct 야.
Con하고 duct. 음.
Con이 뭐야?
Con 같이?
그렇지. 덕트는?
덕트?
어.
덕트?
음.
그 무슨 통로?
덕이 끄집어내다 이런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conduct가 그 함께 하려고 끄집어내는 거, 그게 행동하다.
음, 음.
아, 우리 모두 행동해야 됩니다 하면서 뭐 하는 거 있잖아. 그 conduction, 뭐 conduct 란.
무슨, 음, 무슨 화, 환풍 같은 거 덕트라 그러잖아요.
그렇지, duct, duct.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아마 그 공기를 끄집어내는 거라 해서 아마 덕트라는 말을 쓸 거야.
음,
그 공기를 여기 있는 거를 빼내잖아.
음, 음, 음.
그 빼내는 거, 끄집어내는 거. 그러니까 덕인 거야. 자, example. She conducts
She conducts
her business
her business
very successfully.
very successfully.
음. 자, 해석해 보세요.
그녀는 뭐 이거는 그냥 이, 이끌단데 완전히.
음. 음, 그렇지.
음, 음, 행동했어요.
그 이끌었다도 돼. 음. 그 옆에 보면 직접 하거나 이끄는 거를 다 conduct라고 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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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뭐 그냥 행동했어요 하고 뭐 그녀의 사업을 매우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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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ccessful, 그렇지.
음,
음, 성공적으로 뭐 이끌었어요.
음.
이래 돼.
그러니까 이끌었었는데.
음, 이끌었어요. 더 맞겠다.
음, 음.
음, 자, 저기, one hundred twenty-five, confidence.
Confidence.
음,
아, confident.
confidence가 뭐야?
아, confidence 있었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장애 운동을 촉진시키는.
그렇지.
어,
자, noun.
noun.
Full trust.
Trust.
음.
아, 믿음?
자, 뭐야?
뭐였지?
Trust가 뭐야?
Trust?
음. 믿음하고 비슷한 말이야. 신뢰.
신뢰?
음. 믿음이라는 말이 뭐 believe라는 말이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신자도 이 무슨 신자다?
믿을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믿음, 믿음을 좀 고상하게 말한 거야.
음. 그 레자가 뭐였지?
음, 내가 나도 모르겠다.
아하하.
저, 저 뭐. 그 아무튼 그 약간 믿음이라는 뜻이야. 근데 이게 그 믿음이라는 말이 believe라는 말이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신뢰라는 말로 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믿음, 믿음보다 약간 그런 게.
아, 힘입을, 힘입을, 뭐, 의지하다 그런 소리네.
음, 그러니까 아무튼 그 좀 강하게 믿는다. 이제 이 정도로 하면 될 거야.
음, 음.
음, full 뭐야?
Full trust. 아, 가득 찬 믿음으로.
그렇지. Trust는 그렇지.
어, 딴따.
Trust도 보통은 어, 맞아, 맞아.
음. 이거 true 같은 거 아니에요?
뭐, 그 비슷한 말들이야.
음.
아, 이제, 이제 탁탁 보면 이제 느낌이 오는가 보네.
Trust는 그런 느낌이 났었어요.
음. 그렇지. Example.
Example.
She has won
She has won.
win에서 과거에 win의 과거에 won, won his confidence.
아, won. 음, won. His confidence.
음,
아,
음,
그녀는 이겼어요.
음, 음,
그의 신뢰로.
음. 그러니까 신뢰를 이겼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신뢰를 이겼다?
어.
그러면 신뢰를 받았다?
그렇지. 신뢰를 얻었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신뢰를 받았다, 신뢰를 얻었다는데 신뢰를 이겼다는 거는 뭐 아무튼 저거는 <clears throat> 신뢰를 받았다 이렇게 쓰더라고. 그 신뢰도 그 이겨야 되는 건가 봐.
<laughs>
<laughs>